이분과 제가 인연이 된 지 한 20년이 된 것 같은데 오늘 드디어 이분의 궁전에 제가 입성했습니다. <laughs> 밀당하는 곳이에요?
밀당궁입니다, 진짜. 아우, 아니에요.
네.
밀당궁은 꿀밀, 당분당, 집궁. 그래서 달콤한 집. 저희 집에 오셔서 에너지를 좀 얻어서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든 공유의 집입니다.
아, 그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겠네요?
네, 많은 사람들이 오죠. 와서 뭐 게스트룸 보셨던 것처럼 1박 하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누구든 오셔도 됩니다.
아, 정말요? 네. 지금 보시는 분 누구나 밑에 댓글 다시면 네.
네, 오실 수 있습니다.
<laughs> 밀당궁으로. 우리 작가님은 현직 교사이시기도 하지만 굉장히 많은 책을 내셨어요. 몇 권이나 책을 내셨습니까?
지금까지 19권, 지금 20번째 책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19권의 책을 쓰시면서 하시고 계신 일은?
과학교사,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서 그림도 그리고 플로리스트라는 직업도 가지고 있고, 얼마 전에는 타로 심리 상담사, 너무 재밌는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우와, <laughs> 그렇군요.
<laughs>
이제 20번째 기획을 하고 계시다니까 그 책 사이에 일관되게 흐르는 키워드 같은 게 좀 있나요?
네. 저는 좀 잡다하게 책을 쓴 편이거든요. 자녀교육서를 쓰기도 하고 과학 전공과 관련된 책을 쓰기도 하고 그냥 일반 에세이를 쓰기도 하고 자기계발서도 쓰고 뭐 그림 에세이. 근데 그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나를 많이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방법. 자녀교육서를 쓰는 이유도 부모로서 내가 나를 얼마만큼 돌아보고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있나, 그리고 아이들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이러다 보니까 어쩌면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믿음, 그게 저의 기반된 철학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학교에 선생님으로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87년부터 했으니까 이제 38년 차?
와, 계산해볼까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laughs>
엄마로서의 입장과 교사로서의 입장에 어떤 차이가 있다고 보세요? 솔직하게.
한 30대, 40대 초반까지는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차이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저희 학교에 작년, 저작년 나이가 많다 보니 최고령 담임이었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45살 차이가 나죠. 중1 담임을 했으니.
이 빠른 시절이면 손녀뻘 돼.
그러니까 <laughs> 자기 엄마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laughs> 네.
그런데 제가 늘 이렇게 따뜻하게 품어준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아이들이 우리 교실에 오면 가장 편안하고 가장 안정감을 느낀다. 심지어 제가 가장 감동을 느낀 적이 1학년을 마치고 2학년이 되면서 전학 간 친구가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친구가 연락이 와서 선생님, 제가 글쓰기 국어 시간의 주제가 고향이었는데 저의 고향은 경일여중 1학년 4반이라고 써서 선생님이 너무 감동했다라고 할 정도로 그게 아마 엄마 같은 마음 이 기본적으로 되어서 아이들을 좀 기다려주고 따뜻하게 좀 많이 품어주는 게 있어서 그렇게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사실 엄마 하면 내 아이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조금은 이기적이 되지 않을까? 또 교사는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봐야 하지 않을까? 이런 차이가 있을 거라고 봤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없어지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없어지고 나니까 아이들도 한결 편해지고 이야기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저한테.
네.
세상 억울한 건 다 일러 바치고.
자녀분이 또 있으시죠?
그렇죠.
따님이 두 분인 걸로 아는데 그 아이들을 키우면서 엄마로서의 사랑은 이래야지라는 게 교사 생활이 도움이 되셨나요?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성격이 좀 강하고 교사생활 초반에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았었던, 그래서 그때 제자들이 저를 지금 만나면 선생님 그때 수업 열심히 하셨는데 진짜 별로였었어요.
네.
<laughs> 이 얘기를 대놓고 할 정도로 열정은 앞섰으나 아이들 마음을 읽어주지 못해서 이렇게 점점 멀어지던, 그래서 이 교사라는 직업이 나랑 맞지 않나라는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쓴 나름 방법이 제 아이를, 가상의 아이를 교실 한켠에다 앉혀두는 거죠.
<laughs> 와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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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내가 저 아이가 수업이 끝나고 났을 때 저 아이가 엄마 오늘 수업도 별로였어. <laughs> 아니면 엄마 애들한테 훈화 그거 이상해. 이런 이야기를 안 들어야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를 조금 변화시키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엄마로서의 책임감이 이제 교실 안에서 38년 교사 생활을 하시면 이제 아이들을 딱 보시면 저는 이제 선생님은 아니었지만 그 느낌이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엄마에서 아이가 보이듯이 아이 안에서 엄마가 보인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 사이에서 부모와 아이 관계에 대해서 특별한 것들을 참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우리 아이 망친다, 이렇게 하면 우리 아이 잘 키울 수 있다, 당부하고 싶은 도움이 될 만한 얘기가 있을까요?
글쎄요, 육아에는 사실은 왕도가 없다고는 하지만 어쩌면 제가 이 나이 많은 선생이 중1 담임을 하고 7반 수업을 하면서 성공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절대적인 믿음이에요.
네.
실수했지만 선생님 저 괜찮죠? 라고 했을 때 그럼 괜찮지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절대적인 지지자?
아, 네.
그 역할이 저희 아이들이 즐거워하고 스스로 성장하고, 그리고 교사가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고 했을 때 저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는, 아, 과학 선생님은 나를 되게 많이 사랑해.
예. 네.
그리고 전 굉장히 많이 표현하거든요.
아.
시간에 사랑해요 이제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선생님이 왜 나를 사랑하지?
오, 뻘쭘해.
오글거려.
<laughs> 네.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막 수업이 너무 바빠가지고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하면 오늘은 선생님 우리 왜 사랑한다고 말 안 해요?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러한 사랑을 표현을 많이 하는 것, 절대적인 지지자.
아.
저도 이제 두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들에게도 똑같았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이.
절대적인 지지자, 그리고 많이 표현해 주는 거.
네.
아이들이 독립해서 지금 서울에, 저는 대구에 있고 서울에서 생활을 하는데, 독립하고 난 다음에 저희 집 가족 문화 중에 하나가 전화하면 끊을 때 맨 마지막에 사랑해요 라고 <laughs> 거죠.
네. 네. 네, 네.
예, 사랑해요 라고 꼭 이야기를 하자. 왜냐하면 우리가 같이 오래 건강하게 살면 좋지만 부모 자식에서 이별할 때, 죽음을 통한 이별을 할 때 가장 후회를 많이 하는 것이 사랑한다고 말을 많이 안 해준 거라고.
네. 맞아. 맞아요. 네.
근데 굳이 그때 가서 후회할 일이 뭐가 있겠니? 우리는 그러면 자주 보지 못하니까 전화를 할 때마다 우리 사랑해요 라고 마지막 인사를 하자.
네. 네.
근데
반대로 이것만 하지 말아주세요라는 걸 또 경험으로 배우신 게 있다면.
아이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엄마들이 생각보다도 너 때문에 내가 힘들어 라는 말.
네. 아, 탓하는 것 같은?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엄마는 제가 있어서 불행하대요. 또는 엄마는 제가 있어서 되게 힘들대요. 굉장히 힘들어해요 라고 하는 것. 그래서 엄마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일 즐겁고 행복하지는 못하겠지만 어떤 극단적인 상황이나 화가 많이 났을 때라도 정말 너 때문에 못 살겠어. 아이들한테 했던 그 사소한 말들이 아이들의 가슴에 진짜 큰 상처로 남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아이들 중에는 초등학교 3학년 때, 4학년 때, 이때 거의 어떤 정서적인 그 성장이 멈춰버린 그런 것들을 이렇게 파고 상담을 해서 가보면 부모 입장에서 어쩌면 사소한 말일 수도 있는데 그러한 말들이 넌 도대체 뭐가 되려고 그러니?
네네. 예. 아, 그래.
이런 말들,
그냥 지나가면서 툭 뱉은 말. 예.
그런 말들이 엄마는 나에게 대해서 기대도 안 하나 봐. 이런 것들이 많이 남아서 아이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은 사랑한다라는, 그래서 제가 학부모 교육 가면 아이에게 잔소리하고 싶을 때마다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라고 그랬더니 허벅지를 꼬집어가면서 해도 안 된다고, 그만큼 잔소리나 비난의 말을 너무 많이 하더라는 거죠.
네. 아. 네. 아, 있구나.
그래서 하루만 한번 해보세요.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아이하고 하루를 지내면서 아이에게 그 어떤 말 대신에 하고 싶은 말이 생겼을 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면 죽을 것 같아요.
네. 사랑해. 훈련하듯이. 네.
<laughs>
<laughs> 죽을 것 같지만 죽지 않고 효과가 있더라.
네, 엄청 효과 있어요.
38년 선생님이셨고요.
노하우입니다.
두 아이를 다 키우셨고요.
<laughs>
책을 여러 권 쓰신 분의 노하우입니다. 굉장히 많은 책을 쓰셨는데요. 지금도 스테디셀러로 계속 잘 나가는 책, 요리에 대한 과학책이었죠?
네, 요리로 만나는 과학 교과서가 지금 20년, 제가 이제 작가가 된다는 생각을 했을 때 세 가지 꿈을 꿨어요.
네. 네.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겠다.
네.
그리고 10년 이상 읽히는 스테디셀러 작가가 되겠다.
아.
그리고 다른 나라 말로 번역되는 번역본을 가지는 책을 썼으면 좋겠다. 9년 만에 다 이루었어요.
그 책이 세 가지의 이유.
네, 세 가지가 다 됐어요.
이야. 그 요리로 만나는 과학 교과서는 지금 채널 보시는 어린 자녀 두신 부모님들이 과학이 어려운 게 아니고 선생님 아니어도 부모도 지도할 수 있어, 이런 책 아닌가요?
그렇죠. 제가 이제 과학 교사다 보니까 집에 가서 잠깐만 엄마 밥하는 동안 너 여기서 놀고 있어 이렇게 말하기에는 하루 종일 엄마를 기다린 아이가 안쓰럽잖아요.
어, 어. 아, 그래, 그래.
그래서 이제 아이를 <laughs> 싱크대 위에 앉혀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하다 보니까 요리하는 걸 계속 아이에게 제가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 그래.
자, 봐봐. 여기 밥을 하려면 쌀을 씻고 물 넣어야 되겠지.
응.
물을 넣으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 또 제가 과학 교사다 보니 저도 모르게 과학 원리가 자꾸 들어가게 되고 그냥 밥하면서도 아이에게 과학을 가르칠 수 있겠네요 라고 해서 기획이 되어서 지금까지.
그렇죠. 네. 저는 말씀하신 것에 딱 포인트를 주고 싶은 게 우리가 논술이나 글쓰기도 따로 가서 배운다고 생각하지만 집안에서 어머님들께서 아이들하고 함께 있으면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사실은 글쓰기 교육이라든가 특히 말하기, 논술, 말하기 같은 경우 발표 이런 거는 생활 속에서 배움이 그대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어머니에게 책 좀 많이 읽혔으면 좋겠어요 하면 어느 학원에 보내야 되지? 뭐 글쓰기 그럼 또 어느 학원에 보내야 되지?
그렇지. 어.
라고 하는데 저는 마트로 다 해결을 했었거든요. 어릴 때.
마트요?
마트.
마트에 저 시장 보러 가는?
장 보러 가는 마트 가기 전에 받아쓰기도 오늘 장 볼 거 받아 적으세요 해가지고 <laughs> 받아쓰기요.
네네. 아, 그 받아쓰기네. 예, 예.
<laughs> 받아쓰기 하고 마트에 가서 뭐 사고 싶은 게 있으면 글자를 알아야 읽어야만 살 수 있다.
음.
<laughs> 영수증 보면서 더하기가 잘 됐는지, 왜냐하면 네가 더하기를 정확하게 모르면 인생에 손해를 본단다.
그러네. 야, 이야. 마트가 키운 아이.
<laughs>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거의 마트가 키운 아이라고. <laughs> 약간 자만인 것 같은데 제가 <laughs> 큰 아이랑 작은 아이가 7살 차이가 나요.
자만, 예, 감안하고 들으세요. 네.
제가 이제 아이를 키울 때 그런 이야기를 했죠. 엄마가 생각을 해보니 너를 키우면서 엄마가 정말 최선이었던 것 같아.
음,
그렇기 때문에 너를 키운 방법 그대로 동생을 키우고 있는 거야 라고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네.
물론 아이 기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르지만 기본적인 건 저의 육아의 목표는 독립된 생활인이 되도록 키워줘야 되겠다.
네.
이 아이들이 공부가 끝나고 나면 부모로부터 정서적으로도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공간적으로도 다 독립할 수 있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굉장히 프리하게 키웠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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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큰 아이도 그랬고 작은 아이도 그러고 둘 다 자유로운 영혼인데 지금 둘 다 독립된 생활인이 저의 육아의 목표를 이루어 준 거죠.
어, 이루셨고, 네.
네. 그래서 엄마들이 육아의 목표가 조금 명확했으면 하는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고, 육아를 하면서 후회하지 않는 엄마가 세상에 있을까요?
음. 아,
우리 누구나 해봤죠?
없죠. 맞아.
막 화내놓고 잘 때 미안해 <laughs> 눈물 콧물 빼고 그런 육아의 후회는 수없이 있지만 그런 시행착오가 있었기 때문에 또 올바른 선택을 해올 수 있지 않았을까.
에휴, 맞아요. 매일 해, 매일 해. 네.
그래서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도 충분히 최선이라는 것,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계시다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위로와 응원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laughs> 응원해 주셔서 굉장히 힘이 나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중학교 1학년 과학을 가르치면서 제일 어려운 것이 아이들이 생각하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뭘 하자라고 하면 뭐 해요 선생님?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나하나.
시켜주세요. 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시행착오의 시간을, 실수할 수 있는 시간을, 실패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인데 늘 선생님 어떻게 해요? 이걸 묻거든요.
네.
선생님 어떻게 해요? 라고 묻는다는 건 집에서 엄마 말 들어! <laughs> 내지는 엄마가 하라는 거 해야 해.
그렇지.
엄마가 시키는 대로 잘하고 있지. 여기에 너무 익숙해진 게 아닐까라는 염려. 그래서 아이들 스스로가 잘 못하더라도 부족하더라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시간, 실패는 실패가 아니라 경험이 얻어지는 거라는 걸 좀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굉장히 위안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한 모든 실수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
그럼요.
오늘 밀당공에 빵이 굉장히 맛있어요.
아, 그럼요.
크로와상 빵 냄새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 우리 19권 베스트셀러 작가님 여러 가지 경험과 많은 것들이 녹아든 빵 맛을 이곳에 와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신다 했는데 거절하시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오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환영. 네, 그럼 우리 오늘은 환영 이러면서 끝내볼까요?
<laughs> 아니요.
환영. 감사합니다.
네.